안녕하세요. 저는 페미니즘 번역으로 인한 오역에 관한 사례 연구, 게임 아이돌 마스터 밀리언 라이브 시어터 데이즈를 중심으로 발표를 맡은 고려대학교 응용언어문화학 협동과정 석사 원호혁입니다. 해당 발표의 부제는 서브컬처 게임과 페미니즘 번역의 마찰에 관한 소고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해당 도표는 강남역 살인사건에 대해서 보수 언론과 진보 언론의 관점에 대한 차이를 보여주는 도표입니다. 위의 경우 보수 언론의 경우는 그 진보 언론에 비해 부각된 텍, 단어들을 보여주는데, 보수 언론에서는 조현병 등의 이제 관점을 맞춘 것을 볼 수 있고, 진보 언론은 경험, 차별 등의 관점을 맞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현대사회에서 남성 여성의 갈등은 첨예하게 두드러지고 있으며, 이는 게임 분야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남성 플레이어가 강세를 보이는 서브컬처의 게임의 경우 특히 페미니즘 논란에 대해서 플레이어들이 반발이 심한 경우가 있으며, 이를, 이로 인해서 게임을 이탈하거나 혹은 캐릭터의 교체를 요구하는 등의 사례, 사태가 벌어지기도 하였습니다. 왼쪽의 경우는 이제 페미니즘을 지지하는 일러스트가 있다는 경우로 개발진이 사과를 하고 일러스트를 교체한 게임 크로노 아크이고, 오른쪽에 소울 워커는 이제 경쟁 작품 클로저스로부터 페미니즘 사태로 인해 유저가 유입되는 사태가 발생하기도 하였습니다. 서브컬처는 주류 문화로부터 주관적인 것 뭐 등의 의미를 가리키나, 통용되는 서브컬처의 개념은 일본의 만화, 애니메이션, 게임 피규어, 그리고 서브컬처의 전문가인 오타쿠와 깊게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최초의 오타쿠는 타인과 의사소통이 서툰 뚱뚱하고 안경을 쓴 이미지가 대두적이었으며, 이는 현대에도 마찬가지나 근래 대두된 모바일 서브컬처 게임 페그오, 프리코네 등의 서브컬처 게임에서의 흥행과 세계적인 매출을 통해 보았을 때 오타쿠 문화는 이제 소비의 거대한 흐름 중 하나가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서브컬처 게임 중 한 장르인 아이돌 육성 게임의 경우 플레이어들은 자신이 육성할 캐릭터를 선택해 이들을 성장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며, 해당 선택을 위해 캐릭터들의 성격은 표면적으로 드러나거나 혹은 취미, 성격 등을 직접적으로 명시하게 됩니다. 이를 모에라고 불리는 소외자 계층이 흥미를 유발하는 선호 코드로 이제 플레이어들의 애착을 유도하며, 이를 통해서 플레이어들의 과금을 유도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때문에 밀리스타에서는 모에 요소로 캐릭터 연령, 신장, 외모, 그리고 목소리 등을 제공하며, 이를 통해서 플레이어들은 캐릭터의 애착을 느끼고 자신이 육성할 아이돌을 선택하게 됩니다. 서브컬처 콘텐츠는 그 자체로 가상의 이야기가 전개되고 현실에 등장하지 않는 가상의 캐릭터가 등장하는데, 이를 받아들이는 수용자들, 플레이어들은 그 캐릭터 자체를 하나의 인물로 인식합니다. 예를 들면 게임에서 총기가 그리고 배가 동물이 사람의 캐릭터로 나온다 하더라도 플레이어들은 이들을 하나의 인물로 인식하는 것입니다.
왼쪽의 이미지는 아이돌 육성 게임인 밀리시타의 이미지이며 오른쪽의 경우는 동물 기반의 캐릭터가 등장하는 게임 명일방주입니다. 페미니즘 번역과 관련하여 이제 최근에 논란이 되었듯 페미니스트는 여성주의를 실천하는 사람, 그리고 여자를 성적 도구로만 생각하고 남성과 동등하지 한 성적 주체로 인정하지 않는 것에 반대하며 양성평등을 주장하는 개념의 페미니스트 개념이 대두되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천십육 년 이후 대두된 메갈리아 사태, 강남역 살인사건 등은 여성의 권리, 페미니즘에 대한 관심을 사회 전반으로 확대시켰고 페미니즘은 한국 사회와 강한 문화적 연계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특히 페미니즘과 번역이 연계된 페미니즘 번역의 경우는 남성성에서 탈피해 여성성을 드러내기 위한 노력, 그리고 원명, 원문과 번역문의 개념으로부터 벗어나 작가가, 번역가가 모두 참여하는 글쓰기, 그리고 페미니즘의 가치와 의식을 텍스트에서 구현하고자 하는 의지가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페미니즘과 번역과 유사한 개념으로 젠더 번역이 있는데, 이 경우는 기존의 이제 유럽과 비유럽, 특히 번역과 모방, 원문과 재생산 등의 위계를 이분법적으로 나누던 사고에서 비롯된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페미니즘 번역은 번역과 페미니즘의 적극적인 결합, 그리고 남성 중심적 표현에 대한 완강한 거부를 기원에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페미니스트 번역가들은 원문을 번역할 때 그들의 행동주의를 번역에 반영하고자 하였죠. 때문에 그들이 생각하는 가부장적, 남성 중심적인 언어를 탈피해 단어를 여성화하고 새로운 단어를 만들고, 그리고 새로운 문법 구조, 새로운 이미지 등이 원문에 적용된 것입니다. 예를 들면 남녀의 의미를 연함으로 번역하거나 여성 인물을 더 구체적으로 묘사하거나 더 주체적으로 묘사하는 방법 등이 사용되었죠. 이 경우는 고의적으로 오역을 행하는 의도적 오역의 개념이라 해당할 수, 속한다 볼 수 있습니다. 사실 근래 번역학에서는 오역이라는 용어는 대부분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번역가의 재량에 따라서, 그리고 이에 번역가의 판단에 따라서 이를 해석하는 것이 달라지기 때문이죠. 왈도체의 경우는 안녕하신가, 힘세고 강한 아침, 이런 경우는 오역이라 볼 수 있으나 해당 번역은 해악 그리고 패러디 혹은 빠른 정보 전달로 오역임을 알고도 행해집니다. 페미니즘 번역의 경우 sexuality, 여성성과 관련된 어휘를 인지해 이를 의도적으로 중성적인 단어로 대체하는 번역가의 선택 혹은 의도적 오역의 사례 중 하나를 볼 수 있죠. 다음은 게, 논란이 되었던 가, 게임 가디언 테일즈에서의 번역입니다. whore를 이제 걸레라고 번역했었고 이는 논란이 되어 광대로 다시 번역이 되었는데 이는 페미니즘 번역이 아니냐는 논란이 일었고 때문에 개발진들은 또 한 번 번역을 수정하게 됩니다. whore는 미국에서 성매매 여성을 의미하는 단어로 이제 열등감의 극에 달한 악역이 뱉는 대사에 등장하나 광대가 이 whore를 대체할, 잘 대체할 수 없다는 이유로, 그리고 이 단어가 남성 혐오를 단어를 의미하지 않느냐는 논란까지 생기며 더욱더 논란이 크게 일었습니다. 번역가가 의도를 밝히지 않은 이상 이는 확대 해석일 수밖에 없으며 언어를 순화하기 위해 다소 거리가 있는 단어를 채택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게임 밀리시타의 경우에서는 가슴을 얼굴로 번역한다던가 여자답게를 아이돌답게로, 그리고 섹시한을 매력적인, 그리고 오빠를 뭐 원래 중성적인 단어인 프로듀서로 번역하는 등의 사례가 발생하였습니다. 여자력은 일본의 신조어로 이천 년대 말 낮아진 일본의 혼인율, 연애와 결혼을 선호하지 않는 초식남 등 일본의 현대 문화를 반영하고 있는 문화적 어휘이나 이는 번역에서 너무 쉽게 대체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게임 뱅드림 걸즈밴드 파티에서의 경우도 여자력을 어른스러움으로, 그리고 여고생 밴드를 그냥 고등학생 밴드로 번역하는 경우로가 있었어서 같은 배급사인 이제 가디언 테일즈의 번역에 논란 후 주목이 되었습니다. 체력을 의미하는 에이치피라는 단어는 헬스 포인트가 아닌 히트 포인트, 몇 대를 맞으면 버틸 수 있느냐의 단어에서 유래한 것인데, 때문에 이렇게 같이 시대 문화가 얽힌 복잡한 어휘의 경우는 번역을 쉽게 하기 어려우며 때문에 원문을 그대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더군다나 밀리시타의 경우는 일본의 서버를 향-, 향하는 유저들이 많았는데 때문에 일본 유저에 익숙했던 한국 플레이어, 일본 서버에 유-, 익숙했던 한국 플레이어들은 이제 한국 서버에 이질감을 느끼며 게임에 유입이 되기 어려웠었습니다. 오역은 어디까지 인정될 수 있느냐의 의문은 정말 어려운 난제입니다. 하지만 서브컬처 게임에 적용된 페미니즘 번역의 논란의 경우에는 언어 순화에서의 장점은 있었으나 원문과 지나치게 의미가 멀어진 나머지 캐릭터성이 무너지거나 맥락을 파악하기 어렵게 만드는 결과를 낳기도 했었습니다. 이는 하스스톤에서의 번역으로 안녕 로봇은 원래 annoy라는 짜증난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단어입니다. 하지만 해당 의미를 삭제하고 대체해서 안녕이라는 의미가 붙었고 때문에 해당 번역은 플레이어들에게 선호받지 못하는 사례를 볼 수 있었습니다. 게임 페이퍼 플리즈, 동물 여권 내라의 경우 번-, 다수의 번역이 오역임에도 불구하고 큰 각광을 받았습니다. 예를 들면 임내다를 뭐 그냥 임내다는 원래 입니다가 옳은 표현이나 임내다를 그대로 사용했으나 이와 같은 경우들은 수용자들이 이를 오역이라고 인지하지 못하며 또한 번역가 역시 이를 해학성을 다, 더하기 위한 의도적으로 번역이었다고 밝힌 경우가 있습니다. 또 사실 가슴 뭐 같은 단어가 그대로 제시된다는 거와 아니면 최근에 인터넷 단어에서 방송에서 유행했던 기모찌 같은 경우 대중에게 미치지 않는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음을 볼 수 있습니다. 때문에 게임의 선정성과 이제 규정에 대한 연구는 추후에 또 이루어져야 될 필요가 있고, 일부 서브컬처 게임은 지나치게 선정적인 캐릭터와 일러스트를 통해서 남성 플레이어들을 끌어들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때문에 해당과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더욱더 연구와 그리고 이제 정도에 대해서 연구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번역가는 원문의 의미를 전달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되며 그 관점에서 진짜 지나치게 선정적인 언어를 바꾸기 위해서 이제 맥락을 깊게 파악하지 않은 상태에서 의도 없이 번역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참고 문헌은 다음과 같습니다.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